광주 빠져나갑니다.
고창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왼쪽 차.
남고창 나갑니다. 아, 일곱 시가 넘어버렸습니다. 아, 퇴근하고 왔더니 금방 또 어두워지겠네. 필요한 칸수가 어떻게 되나 보고 낚싯대를 갖고 오려고 일단 왔습니다. 벼가 잘 크고 있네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 목요일 밤인데요. 퇴근 후에 고창을 찾았습니다. 고창의 대형지. 아, 물이 엄청 크고 넓어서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시원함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자리 잡은 곳은 약간 하류 쪽이고요. 이쪽으로 좀만 가면 제 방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비가 와서 그런지 원래 이곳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물색이 굉장히 탁하고 좋네요. 물고기들도 많이 놀고, 아, 지금 대 피기 전인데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. 기대가 되네요. 아, 오늘 빨리 대 피고 이쁜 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짧은 데부터 긴 데까지 펼 곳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. 좀 멀리는 마름이 이렇게 딱 둘러싸여 있고, 가까운 쪽은 떼짱수초가 있고, 왼쪽에 줄풀도 조금 있는데, 어, 모기. 와, 바로 모기가. 어, 지금 보니까 가까운 쪽에 부러, 부러진 나뭇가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좀 이따 붕어를 잡았을 때 뜰채를 써야겠네요. 안 그러면 오다가 딱 걸려가지고 빠질 것 같습니다. 낚시하지 말려고 나무를 넣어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조심해야겠네요. 빨리 대를 펴겠습니다. 바쁘다 바빠. 으아! 대 펴기 전에 어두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어, 빠르게 움직여야지. 그리고 제가 사는 광주광역시에 지금 코로나가 갑자기 엄청 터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내일 아마 쉴 것 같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일을 쉬면 낚시를 가서 좋은데 하는 일에 지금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. 아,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. 오늘은 밤낚시이기 때문에 펴고 싶은 만큼 한번 펴보겠습니다. 일단 짧은 데부터. 이런 짧은 데 구멍들이 진짜 이쁘게 돼 있네. 이곳의 미끼는 옥수수입니다. 물론 다른 미끼도 통합니다. 근데 옥수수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해 떨어지기까지 얼마 안 남았다. 속도를 내야 돼. 아, 가까운 쪽은 수심이 너무 낮구나. 안되겠다. 좀 가까운 구멍 쪽이 이뻐가지고 대리 펼랬는데 한 육십 도 안 되네요. 좀 더 멀리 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징거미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리를 잘못 잡으면 징거미한테 밤새 당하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. 쪼찌가 옆으로 간다. 너 뭐냐? 아직 시작도 잘 안 했는데 벌써 <laughs> 뭐가 막 끌고 가냐. 아이고 모기. 야, 여기 모기 죽음이다. 여기 모기약 이거 이거 한번 써봐.
아,
겁나 잘 들어. 받아요. 거기 던지.
아니 등을 막 파고 들어와 봐.
이거 어디에다 막 발라도 돼요 그거. 찌가 왜 자꾸 어떤 놈이 자꾸 끌고 간다 옆으로. <laughs> 징거미도 많다 하던데?
예. 근데 이쪽에서는 별로 없던데요?
예. 오늘 미끼는 전체 일단 옥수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
내려왔어.
예. 아까도 저랬는데 안 나오더라고. 징거미가 너무 설치면 답이 없어요 진짜. 못 이겨. 아, 뭐 찌를 저렇게 많이 올리고 있어도 징거미인가 진짜. 큰일 났다. <laughs> 여기는 너무 많이 붙어서 잠깐 걷어놓고 대를 다 폈는데요. 아마 징거미 소행으로 보이는 찌가 막 춤을 추는 그런 게 지금 많거든요. 옆으로 막 가져가고 올렸다 내렸다 하고. 징거미가 원래 좀 지금 시기에 설치는 건 알았지만 아, 여기도 이 자리도 만만치 않네요. 이제 좀 밤이 깊어지면 징거미가 좀 덜 하려나? 지금 아까 해 막 떨어지고 보다는 지금 조금 덜해지고 있거든요. 한번 붕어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오, 나이스.
축하드립니다.
아유, <laughs> 고맙습니다. 짧은 데에서 나오네, 가까운 쪽에서. 아, 힘들게 한 마리 잡았다.
월척이에요?
한번 재보고요. 살짝 안 될 수도 있겠어. 아, 힘들게 한 마리 했습니다. 이십구 점 오입니다. 야, 입질을 한 번도 안 오다가 야, 뒤늦게 한 마리 딱. 이제부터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 밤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이제 붕어 첫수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붕어 만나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어, 갑자기 두 마리 연속으로 잡아버렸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뭔 일이지? 징하게 안 나오다가 정신이 없어졌습니다. 한 마리는 이놈입니다. 아, 징거미 입질이 너무 심합니다. 여기저기서 찌가 막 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정말 미치겠네요. 징거미 입질 한 오십 번 이상 오면 붕어 입질이 한 번 올까 말까 합니다. 아까도 찌가 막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길래 가만히 가만히 놔뒀거든요. 또 징거미인 줄 알고. 그러더니 또 끌고 가길래 그건 챔질해 보니까 또 붕어였습니다. 와, 오늘 낚시 굉장히 힘드네요. 아, 붕어라도 좀 더 잘 나오면서 이러면 모르겠는데 <laughs> 너무 징거미 입질에 지금 피곤해지려고 합니다.
비가 조금씩 떨어지네요. 비가 오려고 이렇게 낚시가 안 됐을까. 비 예보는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하루 만에 생겼습니다. 참, 지금 접고 가야 될지 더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홉 치급 세 마리 했습니다. 아, 징거미한테 너무 당해버렸습니다. 밤새 힘들었습니다. 얘도 아마 월척은 안되고 다 이십구 점 몇 막 그런 것 같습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야, 잘 가라. 야, 잘 가. 뱀 많게 생겼다. 길이 다 막혀버렸네. 아, 거미줄. 아, 거미줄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저는 지금 어제 고창에서 꽝을 치고 근처에 있는 고창 주진천입니다. 저희는 아산수로라고도 부르는데요. 여기서 잠깐 반성, 반성 낚시를 해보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꽝은 아니지. 제가 아홉 시 세 마리 잡긴 했는데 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편하게 한 세 대만 펴고 낚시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. 이곳은 제가 이천십칠 년? 십팔 년? 어, 그 정도에 한 두 번 정도 왔던 곳인데요. 여기 근처라서 한번 들려봤습니다. 그때는 마리수가 엄청 나왔었거든요. 오늘은 어떨지. 지금 물색이 약간 흙탕물이 약간 져 있네요. 비가 그렇게 온 것도 아닌데 왜 흙탕물이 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낚시 한번 잠깐 즐겨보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여기 가까운 쪽에 수심이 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와, 엄청 깊다. <clears throat> 저기 나무 아래 붕어들이 많이 숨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제가 옛날에 밤낚시에서 수몰로 한번 딱 붙여가지고 재미, 재미 봤거든요, 여기서. 어디 오늘은 붕어 얼굴 볼 수 있을까요? 최대한 쬐끄만 옥수수로 잡아보겠습니다.
수심 이 미터가 약간 넘네요. 바로 앞에가 엄청 깊습니다. 짧은 칸인데도. 오, 아하. <laughs> 이야, 나오는구나. 이거 딱 방금 챔질할 때 그 소리가 굉장히 경쾌한 것이 이거 힘 좀 쓰는데. 아, 이쁜 붕어. 아, 조용히 가라. 글루텐을 크게 넣다가 붕어가 붙은 것 같아서 방금 글루텐을 엄청 쬐끔하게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입질하네요. 바늘만 겨우 딱 가릴 정도로 이렇게 바늘만 겨우 딱 가려지게 넣었습니다. 아, 아, 티 잘 어울린다. <laughs> 어, 오, 오시게. 아하. 아, 좀 잘하네. 자, <clears throat> 작지만 꾸준히 나옵니다. 오, 야, 아, 아니구나. 됐구나. 에이씨, 빠졌다.
자, 야, 이쁜 붕어. <laughs> 와, 또 힘 잘 쓴다. 허. 야, 좋다. 오. 아, 이거 겁나게 탄다. 자, 가. 오늘은 끝. 여기서 밤낚시 하면 월척은 꼭 나오는데 아홉 치더라고. 근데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. 저렇게 수몰나무 옆에 앉아야 됩니다. 중앙 쪽엔 또 흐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자리만 잘 잡으면 붕어는 잘 만나고요. 이곳이 또 장어가 있습니다. 장어. 그래서 장어 잡으러 오신 분도 꽤 있습니다. 아이고, 잘했다. 아, 잘했어. 재밌게 하고 갑니다.